제오 회 김기범 가요제, 숨어있는 보석 신인가수 발굴을 위한 제오 회 김기범 가요제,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오는 시월 십오일 광주 롯데백화점 문화센터에서 예심을 통해 본선은 십이월 십구일 북구 문화센터 대강당에서 개최됩니다. 입상자 대상, 금상, 은상에는 작곡가 노래 한 곡, 상장과 트로피, 가수 인증서가 주어지며 장려상, 인기상, 특별상에도 노래 한 곡, 상장과 트로피가 주어집니다. 접수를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사육일이 오육칠칠 또는 공일공 칠오오사 삼일공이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숨어있는 보석 신인가수 발굴을 위한 제오 회 김기범 가요제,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.
소리 내 마음은 구름이여라 머리 풀어헤치고 솔솔 부는 바람에 억새가 춤춘다. 세상은 변해.